2019 프리스타일 한중대항전 8강 첫 번째 경기 1세트입니다. LuvKnown 대 리투의 맞대결. 온상민 해설이 예상했던 대로 포지션이 나왔네요.
네, 뭐 일단은 역시 이제 중국과 우리 선수들이 이제 플레이하는 스타일 자체가 아무래도 좀 지향하는 바가 좀 다르다 보니까,
네.
예, 게임에 대한 해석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부딪히는 것 같고요. 결과적으로 보면 서로 조합이 다르기 때문에 시작부터 우리는 중국 선수들은 인사이드로 공략할 확률이 높아졌다는 얘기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선수들은 외곽으로 이제 돌리겠다는 얘기인데 빠른 스피드를 활용하겠죠.
네. 시작하자마자 또 파워포워드 선수에게 덩크를 허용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이런 소위 말하는 이제 몸싸움에서의 능력치 차이도 좀 있거든요, 캐릭터상에서.
네.
그래서 우리나라는 투포가 체제일 때 이런 부분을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도 특히 수비할 때 사실 요즘에 포가와 슈가로 이제 예전에 쓰던 메타에서 투포가로 바뀌는 이유 중에 하나가 포가가 가진 장점을 극대화시키겠다는 얘기거든요.
네.
아,
어차피 또 노마크 찬스를 만들어낸 이후에 슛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되면 이제 two big이기 때문에 정효
오!
선수의 부담감이 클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이제 했었는데, 정효 선수 좋았습니다. 셋덩크까지.
정효 선수가 인터뷰에서 어제는 우리가 좀 약팀이었지만 오늘은 가장 강하다는 것을 입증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리바운드 장희 파워포워드.
그러니까 이게 two big 싸움과 이렇게 one big이 싸울 때 붙을 때 이게 이런 게 좀 아쉬운 장면이니까 특히 이제 골밑에서 이제 리바운드 싸움할 때 박스 아웃을 치고 났을 때 약간 one big 체제인 팀들이 약간 골밑에서 밀리는 경향이 많이 있거든요.
네.
심리적 압박감이 좀 있어요.
지금도 계속해서 파워포워드에게 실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역시 그 장희 선수가 어제도 득점력이 굉장히 좋았는데 오늘도 여전하네요.
네.
네.
아, 그리고 block을 했지만 루즈 볼 따냈습니다.
아, 이거 좀 아쉽네요, 우리 선수들.
쇠샷.
아,
연속해서 장희에게 실점을 했습니다.
네.
오늘 리투의 6득점은 모두 장희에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사실 이제 우리나라가 투포가를 쓴다라는 건 수비를 할 때 좀 더 빠른 스피드를 추구하겠다라는 의도도 사실 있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제 사실상 특히 이렇게 루즈 볼이 됐을 때, 좀 좋아요.
아, 석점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따냈습니다. 박영민의 김종현의 리바운드 이후에 박영민의 2포인트가 터집니다. 6대6 동점.
아, 잘 봤나 봐요. 3점인 줄 알았는데.
아, 농구화를 살짝 밟았습니다.
아, 네. 약간 아쉽네요. 아, 이거 3점이었으면 좋을 뻔했는데.
top에서부터 조금씩 올라가다가 베이스라인을 빼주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two big 조합이 사실 이게 좀 무서운 게 자유투 라인 근처에서 백 다운으로 밀고 들어오는 게 사실 무섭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one big인 팀이 그런 부분에서 좀 피곤함을 좀 많이 느끼는, 피로도를 느끼는 경향의 경기가 나오기도 합니다.
네, 장희의 득점포를 아직 막을 수 없는 LuvKnown 팀입니다. 우중간에서 석점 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석점 들어갑니다.
네.
아, 좋습니다. 이게 사실 투포가의 장점이잖아요. 이걸 우리 선수들이 노린 거고.
Two big을 잡을 수 있는 또 전략을 들고 나왔을 텐데 첫 석점이 터졌습니다.
아, 지금도 좋죠. 그러니까 백드리블을 통해서 특히 투포가 같은 경우는 백드리블로 상대방 수비수를 끄집어내면,
아, 이거 10득점 모두 장희 선수가 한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까 선수 소개할 때도 이제 언급을 해드렸습니다만 중국 팀이 추구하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two big 조합이 이게 결코 나빠서가 아니라 성향 차이니까 팀들 간에.
네.
점 다시 던졌습니다.
아, 빠졌죠. 치바.
아, 칩 아웃 되지 않았고 리바운드 따냈습니다.
네. 이게 치바를 하는 것도 사실상 우리 선수들이 one big이기 때문에 하게 되는 거거든요.
네.
상대방이 two big이기 때문에 이게 치바를 뭐 물론 공방에서 치바를 하면 뭐 아 빅 맨끼리 자존심 상하게 무슨 치바냐 뭐 이런 얘기도 합니다만 <laughs> 사실 이거 리그니까 이거 다른 얘기거든요.
아, 그럼요.
근데 사실 이제 그런 부분에서 부담감을 좀 역시 정현 선수가 조금씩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안쪽 열렸죠? 골밑 득점.
아, 좋아요.
12대 11 점수 한 점 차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차곡차곡 그 점수를 쌓아간다면서 아직도 그 경기 시간이 2분 20초 정도가 남았기 때문에 시간 충분하거든요. 점수 차이 거의 안 나는 거고.
그렇죠. 점수 한 점 차. 자, 슛 페이크 속았고 3점 들어갑니다.
이거 좀 아쉽네요. 아, 놓쳤어요, 선수를.
어제도 그렇고 꼭 요 시간대에 석점슛을 터뜨리더라고요.
네. <laughs>
그러면 한국팀이 좀 조바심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요. 여기서의 석점은 좀 약간 크거든요. 승부의 어떤 균형 추가 약간 뭐랄까 흘러가는 좀 한쪽으로 기울어지는 그림이 될 수도 있거든요.
자, 석점으로 들어가진 않았지만 공격 리바운드 따냈고 코너에서 다시 던집니다.
좋아요. 좀 스크린 좋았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슛 견제가 계속 이어지면서 3점 2개 실패.
아,
그리고 미들 레인지 점퍼.
몸싸움이 너무 아쉽네요.
점수 6점 차. 남은 시간 1분 53초입니다.
네. 그러니까 정현 선수가 이제 외곽으로 조금 middle range 쪽으로 빠지면서 사실상 누수가 좀 된 거죠. 좀 본인이 하는 게 좀 아쉽게 됐습니다.
네.
잘 뺐죠.
자, 코너로 다시 빠져나왔고 석점 던집니다. 자, 연속해서 3점 슛이 3개가 실패입니다.
자, 여기서 요 리바운드 놓친 건 조금 아쉬운데요.
그렇죠.
왜냐면 아까 2분 대에서 3점 슛을 맞고 나서의 그림이기 때문에
자, 지금도 실점 이후에 정효 선수와 김종현 선수가 계속 이야기를 나눴어요.
맞아요, 맞아요.
뭔가 좀 안 풀리고 있죠.
네네. 근데 역시 이제 사실 이제 투가드 조합, 투포가 조합은 외곽 위주의 싸움을 해야 되는 그림을 이제 본인들도 뭐랄까 생각하고 뭐랄까 그림을 그리고 온 건데 지금 정현 선수의 부담감이 크다 보니까 지금 박영민 선수나 김종현 선수가 계속 스위칭해주면서 안쪽으로 들어와주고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본인의 농구를 못하고 있는 그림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것을 본인들끼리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결국 1세트는 참 1분 10여 초 남아있지만 점수가 좀 좁혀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2세트, 3세트가 남아있으니까 네, 정도는 해봐야겠죠.
아, 그럼요. 네.
네. 좀 아쉽네요. 그래서 센터 같은 경우는 이제 마덩이 없기 때문에 만들어 덩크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요거
네. 또 실점을 하고 맙니다. 점수 10점 차.
좀 힘들겠는데 10점 차 1분이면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좌절할 필요 없이 어떻게 지느냐도 상당히 좀 중요할
아,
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럼요. 아, 리바운드가 확실히 two big한테 좀 안 되네요.
아, 오늘 뭐.
그렇죠.
예. 힘들어요.
결국 확실한 좀 찬스를 만들어내서 공격을 메이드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아직 10점 차.
그렇죠. 네, 특히 이제 골밑 싸움에서 공간 확보가 안 되다 보니까 우리 선수들이 지금 외곽 쪽으로 빠지지도 못하고 리턴도 안 되고 있거든요.
네.
이거는 정현 선수가 못했다가 아니라 어떤 그 조합상의 어떤 뭐랄까요, 좀 마주침.
아, block catch를 당했어요.
지금 이제 약간 승부가 좀 기울었다고 생각하니까 무리하게 좀 던진 거고요.
네. 그러니까 훌훌 털어버리고 1세트에 안 됐던 점을 좀 재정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서 이제 다음 라운드는 이제 어차피 BO3니까 네.
아, 지금 예, 그렇죠.
네. 충분히 다음 라운드가 있으니까요.
그렇습니다. 남아있는 시간 10초 아닙니다. 23대 13 점수 10점 차. 페인트존 안에서 아주 여유있게 득점하게 됐습니다.
아, 스타트 좋은데요, 중국팀.
리투의 1세트 분위기 상당히 좋네요.
네.
9점 차.
그러니까 아까 김승현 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딱 그 중간에 2분 초반에 터졌던 3점 슛이 네, 거기서 완전 약간 기울었어요, 사실.
그 석점이 좀 뼈아팠어요. 네.
결국 그 시간대는 앞으로는 계속 나옵니다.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 투포가 조합의 장점이 극대화되질 않았습니다.
네, 그렇죠. 일단 외곽슛 공격이 좀 약했고요. 일단 수비에서도 이 장희 선수를 좀 어떻게 막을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이제 센터가 컨트롤러 역할을 하면서 투포가를 활용할 때 투포가 중에 한 명이 소위 말하는 이제 벽을 세워주고 그 다음에 한 선수가 슈팅가드 역할을 좀 해줄 수 있는 그런 그 주고받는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센터가 투빅한테 밀려가지고 그 골밑에서 장악을 못하다 보니까 좀 약간 끌려가는 그림이 좀 많았죠.
네. 오늘 장희 선수가 1경기에서 16득점이나 했습니다. 리바운드도 6개를 잡았네요.
자, 이거를 어떻게 막아야 될까요?
아, 리바운드 싸움이 많이 밀렸어요. 그러니까 저 펑샤왕 선수하고 정현 선수하고 이제 골밑 싸움을 할 때 장희 선수가 바로 옆 라인에서 박스아웃 치고 있다가 리바운드를 스틸을 많이 해갔거든요.
네.
사실상 이거는 펑하오양 선수가 공간을 잡아주고 나니까 장희 선수가 잡을 수 있는 환경이 된 거예요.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투빅의 강점이 극대화된 그런 한 경기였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루즈 볼 싸움도 6대2로 리투 팀이 훨씬 더 앞섰습니다.
그렇습니다. 전반적으로 좀 약간 뭐랄까 이제 센터 싸움에서 빅 맨 싸움에서 밀리다 보니까 외곽으로 빠져야 되는 포가 선수들도 안쪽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루즈 볼에서 위치 선정이 잘 안 되다 보니까 되는 그런 약간 악순환까지 나오게 된 것 같습니다.
자, LuvKnown 대 리투의 8강 첫 번째 경기 1세트 리투가 가져가게 됐는데요. 기분 전환 좀 하게 되면서 지더라도 팀 간의 분위기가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렇죠. 네.
화내거나 이러진 않았어요.
이제 이겨야 될 방법을 서로 이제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경기라고 생각하고 1세트라고 생각하고 이제 2대 0으로 이기면 된다는 마음가짐으로 LuvKnown이 좀 잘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마 좀 부담감이 있을 겁니다. 부담감 털어내고 두 번째 세트 멋지게 펼쳐졌으면 좋겠네요. LuvKnown 대 리투의 두 번째 세트입니다. 자, 결국 럼노운의 포지션 변화가 있네요.
네. 지금 스몰 포워드가 나왔거든요. 이제 아무래도 그 부담감을 본인들도 이제 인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정현 선수도 요청을 한 것 같고요.
네.
네, 지금 파워포워드를 고집하지 않았던 것은, 그러니까 선택하지 않았던 것은 결과적으로 스몰 포워드로서 여전히 우리는 스피디한 경기를 유지하겠다라는 기조는 가져가겠다는 얘기예요.
네. 리투의 첫 득점 역시 파워포워드 장희 선수가 해냈습니다.
장희 선수 선수 소개할 때부터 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저 선수를 발목을 잡느냐 못 잡느냐가 오늘 경기의 관건이기도 해요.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현재까지 18득점입니다.
네.
1경기와 더해서 자, 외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석점! 오! 포지션 체인지 재미 보고
오!
네,
있는데요.
네, 이거죠.
이런 공격을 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투포가로는 어쨌든 인사이드 공략이 조금 힘들다 보니까 그 스몰 포워드로 약간 변화를 주면서 스몰 포워드가 어쨌든 3점도 터질 수 있으니까 그런 장점을 조금 더 융화시키겠다는 얘기인데 지금 그 계산대로 현재까지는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렇죠. 스몰 포워드 다시 던집니다. 박영민 2점짜리였는데요. 박스아웃 해주고 칩 아웃 2회! 아, 루즈 볼까지 따냈습니다.
아, 좋아요. 지금 장희 선수의 칩 아웃이 결과적으로 우리에게 도움이 된 거거든요.
아, 발로차!
아, 이거예요, 이거. 네, 발리슛.
아!
발로차!
네.
아, 기가 막혔습니다.
네. 야, 경기 제대로 풀리는데요. 이번에 그 리턴은 너무 좋았던 게 장희 선수의 실수라기보다 칩 아웃이 어쨌든 랜덤성이니까 칩 아웃 이후에 이거를 우리가 루즈 볼을 잘 따낸 거거든요.
그렇죠. 결국 세컨 기회를 득점으로 연결시켰습니다. LuvKnown 8대4로 앞서고 있습니다.
지금 좋아요. 이게 역시 스몰 포워드로 바꾼 게 괜찮아요. 이 정도는 주면서 가는 거죠.
네. 그래도 지금 LuvKnown이 3점씩 2개나 나왔습니다.
네. 뭐 지금까지 특히 박영민 선수도 살아나고 있고 정효 선수도 부담감이 좀 덜어지는 것 같고요.
네. 자, 백 다운 들어가다 패스 연결시켜줍니다. 코너로 빠져나갔고 다시 스몰 포워드 박영민 선수 리턴 받고 골 밑에서
아, 지금은 완전히 보였는데, 네, 리바운드. 아, 좋아요.
지금 루즈 볼을 계속 LuvKnown 쪽에서 따내고 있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석점
네,
아, 좋아요.
들어갑니다.
좋아요, 좋아요. 지금 빅 맨의, 그러니까 우리 팀 정효 선수의 부담감을 칩 아웃, 그러니까 공간을 못 잡았을 때, 위치를 못 잡았을 때 칩 아웃 이후에 리바운드를 따오고 외곽으로 지금 이게 우리들이 원하는 그림이거든요.
아, 쫓아가는 리투입니다. 그래도 1세트에 나오지 않았던 3점 슛이 나오고 있고 루즈 볼을 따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 포가 김종현 선수도 지금 움직임이 지금 넓어지고 있거든요.
네, 리턴 받았죠? 오픈 석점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박영민 아닌가요?
아, 그렇죠.
네,
박영민?
박영민
박영민.
네.
선수입니다.
김종현도 살아.
신의 한 수네요.
아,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김종현도 살아나고 박영민도 살아나니까 정효 선수도 부담감이 덜고 있어요.
아, 그럼요. 이 팀 게임 확실합니다.
네. 지금 중국도 어쨌든 1라운드에 그죠.
Nice block 있죠?
아, 너무 좋아요, 지금.
그리고 다이빙 캐치.
다이빙 다캐까지
베이스라인 middle range jumper.
아,
이어집니다. 이게 원래 1라운드 때 의도했던 거거든요, 사실은.
네.
투포가로 플레이를 할 때도 지금 원포가가 이런 식으로 block을 쳐주면 그 다음에 나머지 포가가 다캐로 사실상 게임을 흔들어 오겠다. 괜찮습니다.
뭐 3점씩 계속 넣고 있고 2점 실점하는 거는 뭐 괜찮죠.
네네. 네네. 그러니까 사실 여기서 중요한 건 그거예요. 점수 차이는 5점 정도 지고 시간도 많이 남았습니다. 우리의 기조대로 경기가 풀어가고 있다라는 점이요. 이거 중요합니다.
아, 리바운드 내줬습니다.
네.
자, 점수 5점 차.
수비 하나하나가 중요한 LuvKnown입니다.
아, 중국팀 센터가 저렇게 백 다운으로 들어가는 척하면서 빼주는 리턴이 저게 무서워요.
아,
저게 엄청 예리합니다. 그러면서 사실상 중국팀이 맵을 넓게 쓸 수 있는 이유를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그럼요. 공중에서 저글링하면서 one hand slam을 보여줬습니다. 점수 석점차. 남아있는 시간 2분 30초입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자, 리턴.
네.
자, 골 밑에서 연결이 됐고 골밑 슛 들어갑니다.
차근차근 만들어내고 이런 식으로 외곽 쪽으로 리턴을 계속 주고받을 수 있는 환경만 만들어진다면 중국 선수들이 시야가 좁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우리 선수들이 활용하고 있고,
자,
오, 덩크 실패.
아오.
자, 굉장히 중요한 리바운드였어요.
네.
그리고 코너 쪽에서 석점 다시 던지는데요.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야, 지금 중국 선수도, 중국 센터도 지금 자리가 안 좋으니까 지금 우리 선수가 자리 딱 잡고 있으니까, 네.
아, 박스아웃 기가 막히고
좋은 위치 선정이기 때문에 위치를 뺏겠다고 생각해 칩 아웃을 했는데 그 칩 아웃을 할 걸 알았다는 듯이 정효 선수가 바로 리바운드를 한 거예요.
완전 1세트와 전혀 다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아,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 이건 줘도 되죠.
아, 그럼요.
네, 이건 줘도 됩니다. 왜냐면 이런 거 한번 상대방의 칩 아웃을 예상하고 안 뛴 다음에 상대방의 루즈 볼을 우리가 가져오고 나면 빅 맨들끼리 자존심이 많이 상하거든요.
아, 그럼요.
심리전이 거기서 밀리는 겁니다.
자, 점수 6점 차 아직까지 여유 있습니다. 1분 40여 초 남아있어요.
아, 괜찮아요.
다시 한번 칩 아웃.
괜찮아요. 네.
아직까지 여유 있습니다.
네네.
LuvKnown.
괜찮습니다.
아, 석점 block에 막혔고 리바운드를 따낸 정효입니다.
네, 블락 좋고 정효도 지금 보시면 안 놓쳐요. 안 놓쳐요. 이번 라운드 다릅니다. 이번 세트 달라요.
1세트와 분위기가 완전 달라졌습니다.
네네. 지금 상대방 센터하게 사실 밀리는 경향이 있었는데 스몰 포워드로 지금 박영민 선수가 들어오면서 지금 골밑 싸움을 안 밀리고 있는 그림도 충분히 있습니다.
근데 지금 스틸 이후에 석점은 좀 뼈아프네요.
네, 지금 또 중요할 때 석점 한 방 맞았죠?
네. 이건 좀 아쉽죠.
자, 하지만 아직 유리한 쪽은 LuvKnown입니다. 자, 발로 찼죠? 아, 깔끔합니다.
아, 네.
박영민이 해결사 역할을 해주네요. 그래도
점수 5점 차입니다.
아직까지 여유 있다고 보기 힘들죠.
그리고 시간은 우리 편이죠.
네. 지금 여기서 조금 긴장을 좀 늦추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아, 슛 페이크 당했죠.
아!
장희의 득점.
아, 정효 선수 조금 <laughs> 약간 미스한 것 같아요.
<laughs> 네네.
네.
점수 석점 차입니다.
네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선수들이 경기를 하다 보면 지금 저런 것도 좀 드림 쉐이크 이후의 플레이.
석점 들어갑니다. 쐐기 쐐기.
나 쐐기 포네요.
네, 좋네요 이거.
네.
박영민. 박영민이 2세트 지금 해결사 역할 많이 해주고 있어요.
정효가 실수했는데 박영민이 바로 치워줬습니다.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정효가 사실 되게 미안했을 거예요.
네. 네.
사실상 이제 뜨지 말아야 되는 타이밍에 떴기 때문에 이건 사실 거의 키 미스라고 봐야 되는데 그걸 지금 박영민 선수가 해준 거라서 지금 이게 팁이죠.
아, 그럼요. 그리고 실수했을 때 미안하다고 바로 동료들에게 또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다이빙 캐치 가능.
아, 지금 여기 가능하죠, 가능하죠.
네.
네, 다캐 안 해도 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안 했고요.
자, 여유 있게 합니다.
열렸고 시간도
석점.
아, 좋아요.
아, 이건 뭐 쐐기죠.
네.
네,
아, 굉장히 좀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일단은 포메이션 변경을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투포가를 상대방의 two big이 사실 압박을 인사이드 압박을 너무 들어오다 보니까 지금 생각을 굉장히 빨리 했습니다. 이게 경기죠.
29대 24 지금 LuvKnown 팀의 선수들 표정 굉장히 밝아졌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이게 1세트 한 이후에 상대방의 해법을 네, 좀 어느 정도 풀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 작전이죠.
<laughs> 그 작전, 네.
아, 이
<laughs>
네.
얍삽이 작전 또
네.
<laughs> 아,
시작됐네요.
네.
영리한 작전, 스마트 작전.
네.
네. 아니 뭐 우리가 할 땐 괜찮죠.
아, 그럼요.
네. 아, 이게 상대방이 할 땐 되게 열받죠 이게. 네.
원래 자기가 하면 로맨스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자, 원거리의 석점.
네.
와우! 다 되고 있어요.
오! 네. 자,
1세트 때 그 LuvKnown 팀의 표정이 거의 상가집이었거든요.
맞아요.
네, 지금 굉장히 달라졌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정효 선수도 사실상 부담감을 덜면서 아 이건 뭐 그냥 던진 거죠. 네.
자, 일단 이번 두 번째 세트는 완벽하게 LuvKnown이 가져갔습니다. 사실 이 포지션 체인지를 곧바로 하기 쉽진 않았을 것 같은데 그 결단이 좋은 결과로 이어졌네요.
아, 그렇죠. 일단 이 박영민 선수가 포인트 가드에서 슈팅 가드로 바꾼 거죠.
아, 스몰 포워드로요.
스몰 포워드로.
네.
네네.
네.
아, 그러면서 아주 효과를 제대로 봤네요.
그러니까 정효 선수의 부담감을 덜어주고 센터가 상대방 센터하고 그러니까 리바운드 싸움에서 뭐 압도했다가 아니라 공간 싸움에서 사실상 상대방 센터에게 밀리지 않는 것만으로도 결과적으로 우리 팀 스몰 포워드 포인트 가드에게 더 넓은 그 코트를 활용할 수 있는 여유를 주는 거죠.
그렇습니다. 아, 박영민 선수가 22득점을 했네요.
네. 그러니까 보세요. 지금 리바운드 싸움 결과적으로 별 차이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정효 선수가 공간을 골 밑에서 자리 싸움을 박스아웃을 잘하고 있으니까 옆에서 스몰 포워드인 지금 박영민 선수가 칩 아웃 이후에 흘러나온 볼을 많이 그 리바운드를 해줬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루즈 볼도 골고루 나눠 가지면서 했었고 블락도 하나씩을 기록했었네요.
네. 그러니까 정효 선수가 결국은 빅 맨이 상대방 two big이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대놓고 두 명을 상대한다고 생각을 하면 부담감을 느끼니까 칩 아웃도 적절히 써줘야 되는 타이밍에 되게 잘 써준 게 결과적으로 우리 팀에게 도움이 많이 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참 1경기에서 장이 뤼투 팀의 파워포워드가 거의 뭐 19득점, 18득점을 해줬었는데 지금 10득점으로 막아냈어요.
일단 수비도 잘 됐고요.
맞아요.
Loose ball 캐치도 잘 됐고 리바운드도 잘 됐고 뭐 어시스트도 잘 됐고 뭐 당연히 이길 수밖에 없는 그런 2세트였습니다.
그러니까 박영민 선수도 우리 팀 정효를 믿고 잘 던져준 것도 있고 네, 포인트 가드 김종현 선수도 지금 옆에서 서포트를 굉장히 잘해줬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본인들이 원하는 그림이 이제 된 거죠.
자, 이번 세 번째 세트에도 똑같은 포지션으로 나오게 될지 1경기 때는 투포가로 나왔었던 LuvKnown 팀인데 두 번째 세트에서는 스몰 포워드로 교체를 했었습니다. 자, 세트 스코어 1대1 8강 첫 번째 경기 마지막 세트 함께 만나보시죠.
재미를 봤던 조합으로 그대로 갑니다.
네. 사실 이제 이게 정효 선수 빅 맨의 부담을 덜어준다는 게 일단 포인트예요. 이런 two big과의 경기는. 그러니까 우리 팀 빅 맨을 뭐라 할 게 아니라 부담을 팀 차원에서 덜어주는 거죠.
네. 자, 패스할 때 센터에게 스틸 당했습니다. 몸으로 밀어주고
자, 이게 two big 조합일 때 저렇게 백 다운으로 밀고 들어오면 부담되거든요. 수비하는 입장에서.
네, 열립니다.
바로 누수가 되는 경우도 있어서 여기서 이제 바로 떨어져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장의의 득점으로 3세트를 시작했었던 리투입니다.
뭐 아직까지는 스타트니까 괜찮고요.
석점! 아, 들어가지 않았고.
이거는 바로 리바운드를 써도 되지 않았을까?
네.
자리상으로 리바운드 궤도상, 공의 궤도상
그렇죠. 다시 백 다운에서 들어갑니다. 베이스라인 쪽으로 내줬습니다.
약간 아쉬웠습니다. 요런 작은 어떤 뭐랄까요, 미스들이
아우, block! Shot clock violation에 걸렸습니다. 공격권 가져오는 LuvKnown.
좋아요. 사실 우리 팀도 약간의 칩 아웃의 미스가 있었는데 상대방의 실수를 끄집어낸다는 것 자체는 결국 주고받은 거거든요.
아, 그럼요.
경기 팽팽합니다.
자, paint zone. 그렇습니다. 자, 발로차 2대2 동점. 박영민입니다.
박영민은 손보다 발로 해야겠는데요.
<laughs> 네. 원래 농구는 발로 하는 얘기, 스포츠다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네.
네.
근데 그게 스텝이 아니라 발로 찰 줄은 몰랐습니다.
네, 저희도 뭐 예상하기 쉽지 않죠. 네.
<laughs> 무릎슛은 자주 나오진 않고 있는데 top에서 석점!
<laughs>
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Putback 득점도 실패.
아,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곧바로 2점입니다. 역전하는 LuvKnown.
네, 김정현 선수가 바로 골밑으로 잘 들어와 줬어요. 지금 포인트 가드인데 외곽을 고집하지 않고 이 위치 선정들이 지금 굉장히 시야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사실 프리스타일에서 가장 중요한 건 포지션에 대한 이해도 중요하지만 지금 조금 아쉽죠.
네.
놓쳤어요.
정말 프리한 상태로 덩크를 했었던 펑하오양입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뭐 괜찮습니다.
네. 속았죠?
지금 무릎 지옥 나올 뻔했는데. 네.
그리고 왼손 슬램 덩크.
무릎 지옥 이후에 이제 캔슬한 이후로 네, 사실 속았어요, 중국 선수가.
아, 그럼요. 펑하오양.
네. 중요한 타이밍이었고.
자, 코너로 이동해서 센터에게 연결시켜줍니다. 다시 top에서 석점, 슛 페이크 좋았습니다. 자, 코너에 석점! 아, 들어가는군요.
좀 아쉽네요. 사실 장희 선수를 묶어야 된다라는 지금 경기의 흐름은 포커스는 잘 맞추고 있습니다만 지금 이러면서 장희 선수가 묶이니까 지금 쉐산 선수 쪽으로 좀 많이 흘러가고 있거든요.
네.
우리 팀 포가 김종현 선수가 조금 분발,
아, 박영민!
해결사예요.
박영민의 석점이 터지면서 다시 2점 차 리드를 지킵니다.
네.
LuvKnown.
지금 패스도 너무 좋았고요. 이런 거죠, 이런 거.
지금 타이밍에 석점 내줬을 때 분위기가 달라지는 경우가 많았었거든요.
네. 네. 지금 파워포워드가 이런 식으로 계속 백 다운으로 밀고 들어오면
아, 블로킹.
아, nice block이죠?
네.
네.
자, 공격권 가져올 수 있습니다.
보였어요, 이번에.
네.
지금 마음이 급했던 거예요, 지금 중국.
자, 발로 차죠? 들어가진 않았습니다만 tip-in 정효.
아, tip-in. 네.
아, 얼굴 살아나고 있어요.
네, 좋아요. 지금 정효 선수의 부담감이 덜어지면서 2, 3세트까지 이어지고 있는 데다가 상대방의 파워포워드 장희 선수를 묶었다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네. 자, 골 밑에서 올라갑니다. 견제를 해봤지만 득점하는 펑하오양.
뭐 이 정도는 괜찮죠. 사실 two big이기 때문에 인사이드에서 사실 싸움은 조금 밀릴 수 있을 만한 상황이 오거든요.
네. 줄 건 줘야죠.
네네, 이 정도 괜찮습니다.
네.
특히 이제 상대,
자, 속여주고 득점입니다. 박영민.
너무 좋아요 지금. 완벽히 속였거든요.
정말 원거리에서 득점을 해줬습니다.
네, 중국 선수도 약간 이런 멘탈에 좀 금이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긴 했어요.
자, 경기 시간 절반 이상 지났습니다. 백 다운 이후에 덩크 블락! 그리고 루즈 볼까지 따냈습니다.
아, 이게 백 다운 이후에 바로 덩크가 나오는 거는 사실 우리 선수들이 굉장히 익숙한 패턴이거든요.
무릎슛 득점!
들어갔어요.
아, 사실 어제도 무릎 지옥 나올 때마다 채팅창 반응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아, 그럼요.
캐토토,
<laughs>
<laughs>
캐토토.
네.
캐토토, 네.
<laughs>
<laughs> 네.
아, 김승현 선수가 나중에 체육관 가서 분명히 해본다고 했거든요.
아, 네.
그 동영상 꼭 띄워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laughs>
펑하오양의 득점이 나오면서 점수 넉 점 차입니다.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지금 뭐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상대방의 two big의 가장 그 어떤 임팩트를 좀 묶을 수 있다라는 면에서 현재까지 묶고 있다라는 면에서 좋은 거고요.
아, 여기서 스틸이 나오네요.
요런 실책은 좀 아쉬운데요.
그렇죠. 자, 중요한 공격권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골 밑에서 덩크 실패, putback 덩크 장희. 아, 이제 턱밑까지 쫓아오는 리투입니다.
네. 이게 two big 조합이 이런 식으로 풀리기 시작하면 우리 선수들이 좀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게 사실 단조로워 보여도 결과적으로 센터가 지금 골 밑에서 자리 잡고 있는 상황. 아, 좋아요.
아, 팔로우 좋아요.
아, putback 덩크.
자리 잡고 있는 상황에서 파워포워드가 이렇게 백 다운으로 밀고 들어오다가 센터한테 한번 갔다가 다시 외곽으로 리턴이 돼버리게 되면 우리 팀이 결국 집중력이 분산되거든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끌려가면 안 됩니다.
자, 석점인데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거예요.
아, 들어가지 않았죠?
아, 잡았어요.
네, 리바운드 좋아요.
아, 지금 정효 선수가 확실히 몸 움직임이 부드러워졌어요.
네네. 그러니까 앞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효 선수가 리바운드를 꼭 잡겠다라고 욕심을 내는 게 아니라 내가 못 잡더라도 상대방도 못 잡게 해야 된다라는 쪽으로 지금 공간 싸움을 잘해주고 있거든요.
네. 자, 미스매치 활용해봤는데 들어가지 않았는데 리바운드 또 따냈습니다.
아, 김종현 좋아요.
시간은 우리 편이죠.
네, 좋아요, 좋아요.
LuvKnown 여유 있습니다. 1분 10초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김종현의 지금 이 리바운드가 이 경기를 지금 거의 우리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자, 일단 3점 라인 안쪽에서 던졌습니다. 2점 들어가지 않았는데 칩 아웃. 아, 리바운드.
아, 김종현!
아, 네.
와, 김종현 기가 막힌데요.
네, 이래서 포인트 가드를 요즘에 투포가를 쓰는 거예요.
그럼요.
물론 지금은 이제 스몰 포워드가 나왔습니다만 포가의 장점이죠.
자, 그리고 골밑 득점 들어갑니다.
네, 좋아요.
아, 좋아요.
정효 6점 차.
네, 좋아요.
자, 이제 석점 맞으면 안 돼요.
네,
그럼요. 그리고 이제 시간은 우리 편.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는 그 작전 쓸 수 있거든요.
그렇죠. 아, 그럼요. 지금 여기서 들어간다고 해도 여기 리바운드 나
아, 들어가지 않았죠? 아, 정효.
아, 네.
좋아요.
정효 좋아요.
아, 근데 리바운드 지금 세션이 다시 따냈네요. 3점 들어가지 않았고
아, 조금 아쉽는데 시간은 결국 네네 괜찮습니다.
시간 많이 있었습니다.
괜찮습니다. 네네 괜찮아요.
그 작전 써야죠. 그 작전.
네네.
아, 그럼요.
네.
지금 넉 점 차에다가 공격권까지 갖고 있는 LuvKnown입니다.
그렇죠. 스틸만 안 나오면 되고요. 그 작전 나오다가 버티다가 네, 던져주면 되거든요.
아, 그럼요.
네.
여유 있습니다.
네, 우리 것이죠. 우리 것.
남이 하면 불륜, 내가 하면 로맨스. 지금 로맨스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럼요. 네. 이게 정말 세계 최고의 로맨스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네. 정말 전 세계 어디서 볼 수 없는 로맨스.
Shot clock 2초 득점!
아, 들어갔어요.
아, 쐐기점이에요, 쐐기점.
네. 확정이네요. 이 정도면.
네.
아, 근데 지금 우리 팀 3명의 조합이 너무 좋았어요, 사실.
아, 그렇습니다.
네, 김종현 선수의 정효 선수가 부담감을 느낄 만한 상황에서 백업을 너무 잘 와줬다는 점. 예, 박영민 선수의 중간중간에 터져주는 어떤 질량감 있는 슛까지.
아, 넉점 차에서 이 공 들고 있는 게 이렇게 감이 오, 이거 뺏기네요.
네. 네. 아니 뭐 저도 뭐, 예.
뺏겨도 뭐. 네. 야, 기분 좋게 LuvKnown이 2대1로 승리를.
네.